일 번 각 A, 각 B, 각 C의 대변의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각 C가 구십 도일 때 옳은 거 고, 고르면 하는 문제죠. 그러면 C가 구십 도이고요. 여기가 A, 각 A, 각 B, 대변의 길이를 C, 그 다음에 B, A라고 놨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일단 직각삼각형이니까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랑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삼각형의 성질에서 가장 긴 변은 짧은 두 변의 합보다는 크고요. 아, 작고요. 그 다음에 짧은 두 변의 차보다는 크다라는 성질, 이 두 가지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답을 찾아보면 C는 뭐보다 A 더하기 B보다 작고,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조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오 번. 이 번 에이씨의 제곱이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비씨제곱보다 크다. 어떤 조건이죠? 둔각 삼각형의 조건이죠. 그러면 둔각 삼각형이 가장 긴 변이 에이씨인 그런 삼각형을 그려보면 A, 그 다음에 여기가 C, 여기가 B가 되겠죠. 그러면 어디가 이 각이 둔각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B가 구십 도보다 큰 거네요. 그러네요. 그러면 답은 몇 번? 이 번이면 되겠습니다. 삼 번, 삼 번을 보면 에이비의 길이가 오이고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가 사일 때 A가 예각이 되기 위한 범위죠. A는 오보다 크다라 합니다. 가장 긴 변이니까 A는 뭐보다는 오 더하기 사보다는 작다라는 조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A제곱이 뭐보다 이십오 더하기 뭐 십육보다 작다. 길이니까 A는 루트 사십일보다 작다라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조건이 주어졌네요. A는 오보다 크다. 얘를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A는 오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또 구보다 작고, 그 다음에 또 루트 사십일보다 구는 루트 팔십일이니까 루트 사십일이 더 작겠네요. 공통범위 구해보면 A의 범위 구할 수가 있겠네요. 뭐 오보다 크고 루트 사십일보다 작다라고요.
사 번 비씨의 길이가 A, 씨에이가 B, 그 다음에 에이비가 C일 때 옳지 않은 거 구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고요. 지금 에이비의 길이를 C라고 했으니까 각의 대변들을 나타낸 거죠. 비씨의 길이는 A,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는 B가 되겠네요. 그러면 한 변은, 한 변은 두 변의 합보단 작고 차보다는 크다. 일 번 맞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보면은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보다 크다. 이 조건은 둔각삼각형에 대한 조건 이 번, 삼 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직각 맞죠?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이다. 예각삼각형. 항상 그런 게 아니죠. 어떤 형태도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 길이가 B이고 이 길이가 A이고 얘 길이가 C라고 하면 분명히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보단 작습니다. 그러나 얘가 예각 삼각형은 아니라는 거죠. 함정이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 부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번 둔각 삼각형에서 A 값의 범위입니다. A가 가장 긴 변이고요. 그럼 A는 뭐보다는 오 더하기 십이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면 A는 뭐보다 십칠보다 작은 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둔각이라고 했으니까 A제곱은 뭐보다 큽니까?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보다는 큰 거죠. 그러면 A제곱은 백육십구보다는 크니까 A는 뭐보다 십삼보다. 그러면 A값의 범위는 어떻게? 십삼보다 크고 뭐보다 십칠보다 작다라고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에이비의 길이가 삼, 에이씨의 길이가 이인 삼각형에서 각 C가 예각이 되는 범위죠. 예각이 되는 범위입니다. 그러면 에이비씨가 있을 때, 에이비씨가 있을 때 이 길이가 삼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가 A입니다. 그렇죠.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건데 일단은 A는 뭐보다는 작아야 됩니까? 삼 더하기 이보다는 작아야만 하겠죠. 그 다음에 각 C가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삼의 제곱이 뭐보다 작습니까? 이의 제곱 더하기 A제곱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러면 A제곱은 구에서 사를 뺐으니까 오가 되겠고요. A는 뭐보다? 루트 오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루트 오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범위 어떻게 쓰시면 되겠습니까? 루트 오보다 A는 크고 뭐보다 오보다 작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세변의 길이가 오십 에이인 둔각삼각형, 또 둔각삼각형이네요. 그럼 A는 뭐보다? 십오보다 작으면 되겠고요. 또 A제곱은 뭐보다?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보다 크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은 뭐보다? 백이십오보다 A는 루트 백이십오. 고치면 A는 오 루트 오보다 크면 되겠죠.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뭐보다? 오 루트 오보다 크고 뭐보다? 십오보다 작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예각삼각형인 거, 예각삼각형인 거, 가장 긴 변이, 가장 긴 변이 짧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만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가장 긴 변이 짧은 두 변의 합보다 작은 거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얘는 더 크네요. 두 번째, 이십오는 뭐가 되겠습니까? 십육 더하기 구니까 서로 같으니까 직각삼각형이 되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칠은 사 더하기 삼이죠. 서로 같네요. 또 직각삼각형. 사 번 보면은 삼십육은 십육 더하기 십육보다는 어 삼십육이 어떻습니까? 삼십육은 십육 더하기 십육, 삼십이보다 어, 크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 번을 보면 육십사는 사십구 더하기 십육이니까 사십구 더하기 십육이니까 얼마입니까? 육십오니까 답은 오 번이 되면 되겠습니다. 구 번 삼, 사, 에이일 때 둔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범위 A는 가장 긴 변이네요. 그러면 A는 삼 더하기 사보다 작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A는 그럼 칠보다 작은 거네요. 그 다음에 A제곱이 뭐보다? 구 더하기 십육보다. 그러면 A제곱은 이십오보다 크고 A는 뭐보다? 오보다 큽니다. 따라서 공통범위 써주면 A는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A가 예각일 때 X값의 범위 X는 반드시 팔 더하기 육인 십사보다는 작아야만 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보다는 팔 빼기 육, 이보다는 크면 되겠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은 뭐보다 육십사 더하기 삼십육보다 작으면 되겠죠. 팔의 제곱 육십사, 육의 제곱 삼십육. 그럼 x제곱은 백보다 작으니까 x는 뭐보다 십보다 작다. 공통범위 써주면 x는 이보다는 크고 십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세변의 길이가 오, 칠 에이인 즉 둔각삼각형입니다. A 또 오 더하기 칠보다 십이보다 작고요. A제곱은 뭐보다 오, 이십오, 칠, 칠, 사십구보다 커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A제곱이 뭐보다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 사십구니까 이십오 더하기 사십구가 얼마가 되는 거죠? 칠십사가 되는 거네요. 그럼 A는 루트 칠십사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A는 루트 칠십사보다 크고 그 다음에 십이보다 작으면 되겠습니다. C가 구십 도보다 작은 각입니다. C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 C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 옳은 거. 그렇죠? C가 구십 도보다 작다라고 하면 예각이니까 예각에 관한 정의 십이 번의 답은 삼 번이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